안녕하세요. 삿포로에 살고 있는 삿포로 직장인 하시라입니다. 지금은 토요일 아침이에요. 전날 술자리가 있어서 좀 늦게 일어났네요, 오늘은. 아이고야, 뭔가 따뜻한 스프가 들어간 게 먹고 싶었는데 집에 있는 걸 찾아보니까 별로 선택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만들어 볼까 하는데 저도 오늘 처음 먹는 거라서 여러분들에게도 소개도 하면서 먹어볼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요. 지금부터 제가 만들어 먹어보려고 하는 거는 요거 스프카레 라면이에요. 저도 좀 특이해서 사봤는데 이렇게 술 먹고 다음날 먹게 될 줄 몰랐어요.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스 버너, 이렇게 가스를 설치해 줘야죠. 그리고 물. 아, 이 손잡이 안 가져왔네. 손잡이. 뒤에 설명을 보니까 이렇게 하나당 450ml를 넣으라고 하는데 450ml가 얼마 정도인지 몰라요. 그래서 그냥 필링으로, 그냥 저의 감각으로 물을 맞추려고요. 이렇게 두 개를 한 이유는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면 느낌이 오실지 모르겠는데 라면이 정말 작아요. 자, 가자. 그리고 이것만 먹으면 심심하잖아요. 전에 슈퍼에서 산 이 친구도 함께 먹을 거예요. 슈퍼에 갔는데 오키나와 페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키나와 관련 상품들을 막 팔고 있는데, 제가 만두랑 교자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름답게 이런 교자를 팔고 있어서 그냥 바로 사왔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만들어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약간 이렇게 생교자? 생만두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프라이팬에다 구워 먹어야 되나 아니면 뭐 쪄서 먹어야 되나 모르겠는데 한번 구워서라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저희 집에 프라이팬이 없어요. 도쿄에서 이사 오면서 버렸어. 웬만해서는 프라이팬으로 이렇게 기름이 튀기는 그런 요리는 하고 싶지 않아서 프라이팬을 거의 쓰진 않고 있어요. 거의 대부분 에어프라이어로 사용하죠, 익히는 거는. 근데 가스버너는 하나밖에 없는데 어떡하냐. 전 캠핑을 하잖아요. 캠핑 도구가 여기 있어요. 아, 오랜만이다, 캠핑 도구. 아이고, 캠핑 가고 싶으래. 좋았어. 근데 후라이팬이 없다고 했잖아요. 캠핑 도구가 또 있죠. 캠핑 도구. 매번 캠핑장에서 이렇게 불을 떼고 그냥 직화를 계속 사용했던 후라이팬이라서 좀 많이 더러워요. 완전 그림이 엄청나죠? 자, 그러면 올리브오일을 살짝 두르고 캠핑장 같은 느낌으로다가 나무젓가락으로. 근데 진짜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뭐 실패해도 제가 먹는 거니까요. 마늘 냄새가 엄청나네. 코마야, 님 밥 묻지? 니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아씨, 기름 튀길 것 같다. 뭐 당연한 거지만. 자, 그러면 스프 카레 갈게요. 분말 스프, 그리고 면, 그리고 조금 기다려줘야 될 것 같아요. 끓는다, 끓는다. 물이 좀 많나? 이야, 씨, 이거 완전 눌러붙었다. 으아, 으아, 그러지 마라, 안 된다. 아까워라. 아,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야 됐어, 이거. 그냥 굽는 게 아니다, 이거는. 우와, 다 탔다, 씨. 아이고, 죄송합니다. 안 그럴게요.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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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우와, 아까워라. 눌러붙지 마라. 아, 분말 스프. 분말 스프가 완전 카레가루예요. 정말 그냥 카레가 아니라 스프 카레 냄새가 나요. 근데 이 친구는 맛이 같네요. 남은 것들은 에어프라이어로 돌릴게요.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돌리니까 또 비주얼이 좀 많이 다르네요. 속을 한번 볼게요. 속이 뭐지 이게? 모르겠어요. 육즙이 엄청 떨어지네. 다 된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특별히 무슨 스프 카레 같은 비주얼은 아니네요. 진라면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데 이 친구는 여전히 맛이 가 있어요. 얼마 전 슈퍼에서 산 한국 김치 윤미월씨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라면 스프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카레맛 나는 라면이에요. 놀라움의 요소는 전혀 없어요. 그러면 오키나와 교자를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상태가 안 좋지만 많이 탔네요. 우와! 우와! 아, 진짜 맛있다. 와, 오키나와 이거 교자. 오, 뭐지? 아, 진짜 가슴 따뜻해지는 훈훈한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 지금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인데 그냥 완전 먹방이네요. 아, 내가 먹방도 하는 날이 있구나. 고마, 닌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이렇게 몸에 나쁜 거는 이제 보스가 먹는 거고, 닌 이제 좋은 것만 먹어야지. 오, 그 애매한 표정을. 입을 벌린 거가 만 거가. 고마, 미안. 제가 사실 이번에 한국에 가서 정말 엄청난 거 사왔어요. 바로 이 팔도 비빔장.
정말 이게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진짜 팔고 있더라고요. 저 진짜 초등학생 때부터 정말 팔도비빔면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비빔장만 5개 사왔어요. 정말 이렇게 일본에서는 한국 같은 그렇게 매운맛을 내기 힘들어서 소스를 항상 많이 사는 편인데 이걸 사니까 진짜 그냥 뭐 딴 게 필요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불닭마요 라는 걸 샀는데 이미 지금 벌써 다 먹고 없어요. 진짜 불닭마요 그거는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 예전에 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만들면서 그 타코야키 만들었잖아요. 야, 그 타코야키 진짜 맛이 너무 없어서 정말 많이 남았었거든요. 냉동실에 그냥 얼려놨었어요. 근데 혹시나 해서 그 타코야키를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돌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불닭마요를 위에 뿌려서 먹었는데, 와, 진짜 그냥 쓰레기도 미슐랭 요리집 요리로 만드는 그런 소스인 것 같아요. 진짜 신발에다가 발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맛. 다음에 한국 가면 저 진짜 불닭마요 그거는 진짜 한 열 몇 통은 사올 생각이에요. 너무 맛있어. 밤에 운동할 거예요. 바이바이.